야, 인혁아 1대 0이야, 2대 0이야?
1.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1 맞지?
어, 1이네.
플레이 플레이.
야, 문기 키퍼 나왔다.
와! 야, 이거.
왜? 야. 저기 여기 좀 봐주세요.
야, 쉽다.
나 올라가네.
야, 누나 다시
박사 누나 박사가 뛰고 있잖아.
누나한테 다시 가봐.
바로 내려, 내려.
아. 왼쪽.
아, 너무 바로 쳐야지. 호영아, 진짜 그렇게 한 거 아니야.
아, 너무 늦어.
뭐라고?
레프리.
저요. 하세요.
야, 이 새끼야.
정아, 내려가줘.
야, 170.
경훈아, 그냥 달려.
키구려.
영국아, 영국아, 영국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경훈이.
야, 지현아.
야, 들어오는 거 이영호, 이영호.
너 자꾸 그러면 피자 5판 주문한다. 다시, 다시. 크잖아. 가자. 야, 호영아, 가자.
야, 늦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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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니야, 라인 탔어.
아예 확실히 아웃이야. VAR 있어요.
야, 새끼야.
야, 이거 와.
야, 이건 너
왜 거짓말쟁이야, 이 새끼들아. 영진아.
뒤에 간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야, 둘이 잘했다.
야, 씨.
아, 잘했어,
한 명한테 몇 명이 제껴지냐?
버스업이야?
잘했어, 잘했어.
야, 백민호 이제 기고만장 해준다.
기고만. 야, 백민호 속일 뻔했다는 것도 페이크야.
심리전에 성공했다.
그냥 가, 끝까지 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아, 쟤 너무 늦어.
야.
야, 비현진아.
돌아. 뒤에 있다.
가, 끝까지 가. 영진아, 중앙에 계속 머물러. 계속 채워.
영구아, 마크 잘해야 돼.
가지고 올라오면서, 가지고 올라오면서.
나이스 받아. 아, 너무.
나이스 나이스. 뒤로 뒤로 빼, 뒤로 뒤로.
조심, 조심, 조심.
뒤에 뒤에. 가지고 올라가.
민우야, 민우야. 야, 여기 호영이, 호영이.
나이스! 이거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 넣어, 넣어.
나이스!
너무 빨라.
너가 느린 거야.
너가 터치가 길었어. 근데 좀 오래 걸리. 쟤 진짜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야, 버퍼링 걸리는 거야.
버퍼링 쩔어.
올라가야 돼. 좀 더 들어가.
<laughs> 야, 상대방 팀한테 더 들어가라니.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까 여기 이러다 가자. 이러다 먹혔구나.
괜찮아, 괜찮아. 반대. 아니, 반대.
야, 이거 미안.
아무도 없는데.
야, 축구 피자 스쿨에서 배웠대.
뭐야? 잘 줬다. 야, 너무 아빠와. 줬으면 잡아야지. 민우야. 천천아. 천천아. 괜찮아, 괜찮아.
붙었어.
공이 안 오는 것 같아요. 있어 임마. 아이고. 올라가, 주현이 올라가서 공격하고 와. 아, 영재 너무 가까이 가지 말라니까. 앞을 왜 막아 자꾸. 뒤에 돌아. 야, 반대.
야야야, 진성이! 뒤에 진성이! 잠깐만.
야, 이거 아니지. 야, 저 아니지. 야, 애가 너무 했는데 이거 아니지.
야, 이거 너무했다, 이거.
마크 한 명씩, 마크 한 명씩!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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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와. 아니, 어디가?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아, 상하이 나이스. 압박 좋았다.
야, 다들 하나씩 이제 있다. 다 쌤쌤이다.
영재야, 괜찮아.
야, 인혁아 시계가 확실하네.
할 수 있어.
인혁이 밖에 나가니까 생리요정이네.
천천히 가, 천천히.
야, 이 개새끼야.
응원 메타.
야, 이 새끼야, 패스, 이 새끼야!
나 토템이냐? <laughs>
저기요.
성훈아, 볼 봐야지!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야, 이 새끼야! 상한이, 상한이, 상한이! 야, 나 둘이야, 지금. 한 명 내려, 한 명 내려.
킥 가야 돼, 킥 가야 돼.
Nice, nice!
아이, 근데 잠깐만, 잠깐만.
야, 이게 왜 비매나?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내가 뭐 했다고?
우리 아무것도 안 했어.
나 비매나.
우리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 뒤돌아보니 눈이 공 앞에 딱 있는데, 아, 눈이 공 앞에 있어.
두 개, 두 개.
눈을 찰 것인가, 공을 찰 것인가.
눈이 공 앞에 있었는데.
야, 문기야, 한 번 더 해줘.
빨리 들어와, 들어와.
야, 이제 다시 2점 차야, 빨리.
백민호 빡쳐라, 백민호 빡쳤다.
리더 가자, 리더.
윤섭이, 윤섭이.
야, 뛰는 척이라도 해라, 이 새끼야.
감독님.
에, 사이드.
야, 이건.
야, 얘 너무 커.
나이스. 어? 당황스럽다. 적당히 실수를 하다니. 적당히 실수.
나이스. 거기서.
뭐야 이거?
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아이, 아, 이거 확실히 초록색이야.
야, 눈이 8개.
확실히 초록색이야.
눈이 8개인데.
여기 봐주세요.
들어간 상황은 문기알.
우리 1점 앞서 있네. 야, 1점 됐다. 내가 응원했어.
올려, 올려, 가자. 우리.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쏘고 있어, 하나.
세개 차이, 하나 차이.
후려, 후려, 후려.
아, 골대 맞았어. VAR 돌려봐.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케이, 들어갔대, 들어갔대.
와, 진짜 차리. 아니야.
VAR 돌려.
확실히 들어갔어. 들어갔어.
옆에 골대 비어 있는데?
영재야, 뛰는 척이라도 해라.
<laughs> 야, 이걸 이렇게 뒤를 넣는다고?
인정! 아니야, 야, 지금 한 명씩 다 했어, 지금. 실수 다 했다.
오케이, 오케이. 이 실수하면 무조건 한 번. 야, 이제 유영.
야, 문기라고, 문기야. 문기야? 최문기야.
아니, 문기 먹힌 거 보면은. 문기 원래 뭐 옛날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적어도 좋죠.
상한이 줘.
야, 미안하다. 야, 너무 빨랐다, 야.
야, 그걸 차고 나서 말하냐?
너무 빨랐다. 난 저기 있었어.
반대 뛴다, 반대! 영구가 호영이 맡아.
야이씨, 골대로 쳐야지.
골대는 맞아. 위로 가서. 보면서 가야지. 아이고.
아우, 춥다.
야, 새끼야, 축구 그렇게 하면 안 돼.
어우, 쌀쌀하네.
눈도 많이 나왔고. 야! 야, 문기 왜 이래? 아, 문기. 야, 그냥.
야, 우리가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아, 문기 왜 혼자 분량 뽑아?
야, 우리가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야, 이런 거 인정. 꼴이지.
헤헤헤.
야, 이런 거는 틀림없다.
아무도 때려.
뭐야? 뛰어, 뛰어. 아이고!
너 들어가, 너 들어가, 너 들어가. 진짜 들어가.
상하나, 상하나, 진성이.
형이 앞으로 들어가. 뭐야? 야, 기가 막히게 잘 보여. 아니, 왜 100kg이지? 170만 넘었어도 안 넘어.
아니, 스마 같은 팀이 뒤를 존나 넣어.
슛!
나이스, 나이스.
맞고.
벌써?
11분 됐어. 이번 쿼터 재밌네.
골 존나 많이 들어가. 아, 진성이! 진성이! 진성이!
끝!
날 미리 줬어.
물을 어디다 둘까?
호영아, 이거 어디서 줄까?